식으로 해. 아, 아! 쓱, 좋아, 좋아. 앞손 걷고 그냥 토독.
아웃복싱.
그렇지. 좋아.
어제도 보는데 62kg가 안 넘어가네.
체질이야, 체질.
내 체질이 지금 57 뛰는데
57이면 얼마 빼는 것도 아니야.
얘가 챔피언이야.
지금 얘가 프로에서 우리나라 한국 챔피언이야.
얘가 아시아 챔피언이야. 이놈이 제일 큰 걸 삐빠따로 다니는.
아시아 챔피언.
WBA 아시아 챔피언이야. 지금 3차 보험했는데. 근데 세계 랭킹이 실호보다 늦어갖고 요번에 좀 센 놈이랑 세계 랭킹 들어갈 거야. 잘해. 우즈벡 챔피언십 우승도 했어. 대표까지 못했는데 주니어 대표였어.
2-1, 2-1으로. 그렇지.
카운터 받아야지.
그냥. 그렇지. 그렇게 해서 빨리빨리 포인트를 따고 움직여. 어이구야. 아, 다운 아니다. 아니야.
Slip slip slip.
다운 아니야.
박스. 요놈 전남편이야.
왼쪽을 잡아, 왼쪽. 왼쪽 잡아. 라이트 조심하고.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들어가지 마. 올라가.
잽, 툭, 툭, 잽, 잽.
아래 보면서 올라가.
스텝.
그렇지. 그런 식으로 해. 아, 공부라. 헤이.
그렇지. 앞으로 갔다 back 갔다 카운터. 그렇지. 앞으로. Left right 카운터.
올라가.
스텝 left right 카운터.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타이밍 싸움만 해.
Left right
용아, 시합 이제 뛰어야 되니까 타이밍 싸움 해봐.
들어왔다 한번. 스탠스 two one two 스탠스 two one two. 그렇지.
좋아.
스탠스 two one two.
2, 2, 1, 2, 1, 2, 1, 빡. 그리고 가슴 찔러.
받아!
배를 찔르려고 그러지 가슴을 보고 찔러. 가슴을 보고. 늦어.
힘 빼고 slow slow.
호흡도 안 한다. 용욱이 호흡 안 한다. 호흡 소리가 안 들려. 어? 호흡 소리가 안 들려.
조가 나이키는 지금 스폰서 해주고 있는 거야.
아, 우리도 요번에 나이키 다 했어.
아, 그래.
브리스코.
우리 홍 대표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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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 새끼야. 아이고야, 이씨.
Slow slow slow.
아이고.
아웃. 빼.
두두두두, 그래, 그래, 뻗어 줘봐. 그래, 이씨, 잠깐만, 아프니? 어? 아이고야, 이씨, 아이고야. 야야, 스톱, 스톱, 스톱.
정민아 빠방 줘 바바바방.
정빈아, 보여줘! 들지 마, 흥분해, 이 새끼야. 내 펀치 세. 툭툭, 툭툭.
머리를 숙여.
앞으로 갔다 뒤 옆으로 갔다.
들지 말고.
스텝 left right left right 찍고 턴.
와리가리 쳐갖고 네가 먼저 해야 돼. 와리가리 쳐 계속.
썩썩썩. 아이, 뭐, 잘 보고 해. 괜히 들어와다 부러지지 말고.
부셔. 공격을 부셔.
좋아, 좋아, 좋아.
부셔.
아, 좋아.
그래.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크게 움직이라 했지 내가. 크게 왔다 갔다 크게 크게
사이드, 영민이 사이드. 야야야야야야.
크게 크게 움직이라고.
아, 좋아, 좋아, 좋아.
또 크게 더 크게.
아니다, 들어가지 말고 스탠스 two one two 스탠스.
야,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봐봐, 봐봐.
들어가지 말고
야, 링 다 써, 링 다 써, 링 다 써, 링 다
꺾으면서 라이트 투.
스탠스 two one two.
쓰라고.
어?
링 다 써.
좋다. 아, 좋아.
링 다 쓰는 거야, 다. 크게. 해놓고 먼저 해놔야 돼, 먼저 해놔야 돼. 그렇지, 제껴서 가, 그러면. 따라오면 네 특유의 그 스탠스 바꾸기로 가는 거야.
얘가 여기까지.
전방 힐스. 전방 힐스. 보여줘. 전방만 안 맞으면 돼.
정빈아, 정방만 안 맞으면 된다고. 움직이면 된다고.
정말로.
그렇지. 스탠스 또, 스탠스 또. 먼저 잡아야지. 먼저 잡아 넣어야지. 그래, 그래. 네가 먼저 몸을 살려야지. 네가 먼저. 그래. 네가 먼저 살려 몸을. 그래. 네가 죽이고 가면 그래.
잽을, 그렇지.
스텝 스텝.
잽을 주는 척하면서 통통 맞춰봐.
자, Back step 카운터, back step 카운터.
잽 가는 시간을 말고.
아, 카운터.
꺾으면서 톡.
그렇지. 좋아, 야, 힘 좋다.
아이고야.
힘 좋아. 좋아, 바퀴 좋아.
좋아, 통. 그러다 토동.
네가 몸을 살려. 네가 몸을 살려. 네가 먼저 팡팡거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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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네가 먼저 팡팡거리라고.
그래.
앞으로 질러 이제.
좋아, 야야, 볼이 들이나 많이 땄어
앞으로 질러, 앞으로
들어가지 말고
지금.
질러, 앞으로 질러, 앞으로 질러,
스탠스 투 스탠스.
주!
앞으로 질러.
아이고야, 늦었어.
또 질러, 또 질러, 또 질러, 또 질러, 앞으로 질러. 그렇지.
아이고, 배 맞았어. 아이고, 잘 못 친다. 나와, 임마, 일로 가. 그래.
스탠스, 스탠스.
보디, 보디 감아, 보디 하나 감아.
아,
그래. 보디 치고 올라가고.
힘주고 하지 말고.
야, 내려와. 야, 야.